코인왕자입니다. 자, 비트코인은 4천만 원이 이탈돼서 밀려서 끝났어요. 그죠? 하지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았다. 자, 요거 4천 밀린 거 이탈된 거 아무런 의미 부여할 필요 없다. 분봉에서도 놓고 보면 뭔가 시퍼렇게 떨어져서 거래가 터져서 뭔가 많이 나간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일부 물량이 나갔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횡보의 위치에서 놓고 봤을 때 오히려 보다 위에서 터져주는 거래 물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거래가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죠. 못 가고 조정받고 있는데도 매도 물량이 줄어들고 있고 아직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어요. 비트코인 자체는 우상향 패턴이기는 한데 계속해서 조정 구간에 좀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좀 메인으로 좀 들어가기 전에 그 코인 시장이죠. 가상자산 거래소 해킹 부분에 있어서 1조까지 보상을 해주는 국내 첫 보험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동안에는 거래소 이용자가 뭐 보이스피싱이나 개인정보 유출이 피해를 입었을 때 주는 상품은 있었는데 거래소 자체적으로 해킹을 당했을 때 보장하는 상품이 없었어요. 그 국내에서 처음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활성화된다면 앞으로 우리도 좀 거래소를 좀 활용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그 대형 그 거래소 있죠. 거래소가 거의 다 이제 이런 보험들을 좀 적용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 시작된다고 지금 나올 얘기들이 있어요. 8월부터 시작된다 이런 부분들이. 그래서 보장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도 앞으로 확대를 할 거고, 보험, 그래서 보상에 대한 보험 보상에 대한 부분도 계속해서 확장을 해 나갈 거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인 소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뭐 해킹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100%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는 조금 안정감이 좀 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매매할 수 있는 거래소가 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자, 오늘의 차트에서 이제 코인 시장 위협받나 이제 이렇게 좀 봐야 되는데 사실 코인 시장 위협받을 게 없어요. 없습니다. 지금 위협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생각하시겠지만 오늘 영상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게 위협을 받는다라기보다는 기사빨이죠. 기사빨. 기사빨로 그냥 나 스스로가 무서워하는 것 뿐이지 사실 위협이 될 만한 거 없습니다. 그러니까 위협이라는 거는 이제 뭐 금융위기, 그죠? 이런 게 이제 다시 온다든지, 아니면은 뭐 새로 뭐 또 전쟁설 뭐 요런 게 온다든지, 진짜로 시작이 된다든지, 뭔가 이제 이렇게 뭐 획기적인 그동안에 없었던 뭐 시장에 타격을 줄 만한 게 들어와 가지고 공격을 해주면 모를까, 현재 위협이 될 만한 저는 대상은 없다고 봐요. 사실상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던 CPI조차도 요거는 처음 나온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수십 번 나왔어요. 수십 번. 굉장히 여러 번 나왔습니다. 과거부터 여러 번 나왔는데 시장에 나타날 때마다 특별하게 문제를 주진 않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가 잠깐 철컹하고 다시 올라갈 뿐이지 요 구간 정도는 특별하게 크게 위협받는다라고 보이진 않아요. 이제 위협을 받는다고 했을 때는 시장이 올라가고 있는데 다 꺾여서 내려가. 저거 하나 때문에 타격받았어. 이렇게 될 만한 내용은 아직 특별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다. 자, 그러면 이제 오늘에 대한 부분을 이제 뭘로 주제를 좀 봐야 되냐면 2번과 3번이 메인인데, 자, 알트코인들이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돌아가면서 시세도 나오고 있고 또 눌리고, 어제 또 비트코인도 눌리다 보니까 바로 올라가던 애들도 다 빠져버리는 이런 현상이 발생되고 있는데, 자, 2번과 3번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좀 봐야 되는 게, 자, 넴코인을 좀 보자고요. 자, 절대 이해가 안 간다. 그죠? 자, 요걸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. 넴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 시세를 거의 50원까지 줬다가 다시 쫙 눌렸는데 이거 어떡하냐. 그죠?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또 두 가지 방향으로 나눠지는데, 첫 번째는 뭐 단타나 정말 짧은 단기적인 측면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, 중장기 포지션을 가지고 보시는 분이 있을 텐데, 사실 중장기 포지션 분들한테는 별로 갖다 눌린 게 해당이 안 됩니다. 타격이 있지가 않아. 타격이 있는 건 누구예요? 단타나 단기 매매 하신 분들은 타격이 있겠죠. 근데 이거 자체를 좋게 봐야 돼? 나쁘게 봐야 돼? 사실 둘 다 해당이 돼요. 그죠? 둘 다 해당은 되는데, 그러면 전반적인 시장을 고려했을 때 현재 윗꼬리 달리면서 밀린 요런 거를 어떻게 좀 이해를 할까? 그럼 얘만 그러냐? 아니죠. 최근에 잘 올라왔었던 온톨로지 가스도 어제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룸네트워크. 자, 어제 쫙 다 빠졌었어요. 또 밀크, 그러면 또 최근에 또 카바 잠깐 올라다 밀리고, 파워레처도 마찬가지. 이런 애들 다 눌렸단 말이죠. 자, 그런데 이거를 좋냐 나쁘냐로 보는 게 아니고, 우리가 전체 시장을 보면은 이걸 그림을 그렸을 때 이제 요렇게 생겼잖아요. 그죠? 21년도 때 이렇게 올라갔다 이거죠. 시장이 굉장히 좋아서 올라갔다가 꺾이기 시작하면서 여기서 이제 찍고 뭐가 반등이 좀 나오다가 눌리고 반등 나오다가 눌리고 약간 요런 구조에 있어요 지금. 그죠? 그럼 요 상태에 있다라는 거는 과거에 요 하락 구간에서의 매물들을 어떻게 한다? 매물들이 많다 보니까 저거 소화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. 누군가는 가져가야 돼. 자, 그래서 급등이 나왔다가 막 30% 나왔다가 40% 나왔다 쫙 다 눌려버린다 그래서 나쁘게 보는 게 아니고, 아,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팔아먹었구나, 또는 아, 매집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. 이걸 단순히 이렇게 나쁘게 그냥 해석을 해버리면 사실 그냥 단타꾼밖에 안 돼요 사실.
그죠? 단타꾼들도 뭐 목돈을 크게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은 없지만 보통은 적게 뭐 비중을 나눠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사실상 수익은 안 됩니다. 그냥 용돈벌이 정도 되는 거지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어제 밀린 것도 마찬가지고 오늘 올라오는 애들도 아이큐나 뭐 아하토큰, 룸네트워크 얘는 지금 오늘 반등 나오는데 가다가 다 눌려도 좋은 쪽으로 봐야 된다. 그럼 룸네를 잠깐 본다고 했을 때 룸네는 많이 갔냐 적게 갔냐를 떠나서 기존에 하락이 많았잖아요. 기존에 하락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다? 윗꼬리 발생률이 훨씬 더 높다. 당연한 거죠. 왜? 우리가 만약 여기서 물렸다. 여기서 물렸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올라왔을 때 팔고 싶은 그 심리가 발생하잖아요. 그러니까 갖다 파는 거지. 그러니까 그 가격은 막 올라갔는데 20% 30% 올라갔는데 이때다 하고 던지는 거예요. 왜? 떨어지면 또 물리니까. 그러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정리를 잘했죠. 최근에 들어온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다? 아쉬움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크게 또 아쉬움이 있는 건 아니다. 왜? 길게 보면은 룸네트가 얼마나 갔는데, 그죠? 얼마나 갔다고. 그런 것도 아니라 이거죠. 자, 그러니까 지금 이제 꼭 뭐 룸네트뿐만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이번에 급등을 했다 눌린 애들도 많이 해당이 좀 돼 있습니다. 자, 스티미도 마찬가지. 그 다음에 뭐 잘 가고 있던 이번에 뭐 스택스 조차도 반등 갖다 눌리긴 했는데 이런 애들도 이제 마찬가지죠. 특별하게 뭐 뭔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다. 플레이뎁도 마찬가지고, 그죠? 이런 거는 그냥 뭐다? 아, 그냥 조정 구간이구나. 그래서 또는 제일 좋은 거는 사실 매집 구간으로 좀 놓고 봐야 되는데, 제가 매집 구간으로 이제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, 그동안에 코인 시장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수급이 계속 올라가지고 있어요. 원래 그 보유 잔량이라고 그래서 코인 시장에 들어오는 돈이 쌓여 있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게 기존에는 계속 쌓여져서 올라갔다가 어느 순간에 이게 막 쫙쫙 빠져나가고 있어요, 돈이. 그냥 계좌에만 머무르고 있던 돈이 나가고 있다. 근데 내가 한번 생각을 해봤죠. 자, 돈이 최근에 거래소로 들어왔단 말이에요. 거래소 들어와서 거래소에서 돈이 막 쌓이고 있어. 그러다가 돈이 갑자기 나갔다? 근데 돈이 갑자기 나갔을 때 무슨 현상이 있었냐면 급등 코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자, 그 말은 즉슨 뭐 다시 뭐 출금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여기 쌓였던 자금이 어디로 갔다? 급등할 때 사용이 돼버렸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그게 100%는 아닐지언정 일부만 사용됐더라도 지금 엄청난 그 액수입니다. 왜냐면 단위가 그냥 기본이 하나 뭐 올리면은 뭐 500억에서 최소 1000억 이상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흐름, 어제 넴코인 같은 경우는 1600억이 거래됐어요.
굉장하죠, 거래대금이. 자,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로 놓고 봤을 때 돈이 자꾸 줄어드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돈이 코인들을 사고 있는 매집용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게 지금 상승 속에 알트코인들이 움직이는 속에 이런 게 이제 나왔다고 그래서 위협받는다 그래서 무서워하지 말자라는 거죠. 큰 위협은 안 된다. 지금 특별한 위협은 없다. 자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러면 비트하고 이제 알트를 놓고 봤을 때, 아니 비트는 빠지는데도 알트를 괜찮게 볼 거냐? 오케이, 맞아요. 빠지는데도 또는 조정을 받는데도 알트가 비실비실해도 알트 공략에 기준을 둬야 됩니다. 지금 이제 6월부터는 알트들이 사실상 스타트는 됐고요. 스타트 뭔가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와주는 이런 역할을 좀 해줬으면 이번 이제 7월부터 10월까지 여기 대략 제가 봤을 땐 3개월 정도가 좀 되지 않을까 하는데, 요 3개월 동안에는 알트 상승에 집중을 좀 하자. 대신에 이제 어제처럼 뭐 최근처럼 뭐 썬더코어처럼 얘는 이제 하루 이틀 만에 거의 100% 가버렸으니까 이제 요런 거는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팔고 나와도 돼요, 사실. 단기간에 100%. 그럼 이제 과거로 이거 쭉 당겨서 보면은 어느 시점까지 갔냐면 22년도 8월 그 지점까지 갔습니다. 무너졌을 때 기준으로는 22년도 5월까지 상승이 나왔어요. 그럼 굉장히 크게 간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뭔가 50%가 넘어가거나 100% 찍어버린 애들은 당연히 줄이거나 던지는 게 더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외 코인들은 어떻다? 조금 아직 크게 가지 못했을 때는 다른 방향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오늘 이 1번 뭔가 자꾸 기사빨로 뭐가 날아와. 뉴스에서 자꾸 이렇대. 뭐 CPI 발표 또 한대. 매번 나왔던 거. 자, 그런데 요런 것보다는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건 여기에 신경 써야 된다. 1번을 너무 신경 쓰다 보면은 2번, 3번을 생각을 못 해요. 특히 3번 생각을 못 하죠. 왜? 밀리는 것만 보이니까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조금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생각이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꼭 체크를 하시고, 아직도 비트코인은 전체적으로 상승 패턴 속에 속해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어떤 전략을 중간중간에 취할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요. 오늘 밤 8시에 공개 방송이 있는데 그때 비트코인 시장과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녁에 뵙겠습니다.